맘마미아로 개사를 준비해놨어요. 어떻게 준비됐어요?
준비됐습니다.
갑니다. 불러주세요.
은비트야 내 사랑이야 두 시에 찾아온 응디, 이 세상 오직 단 한 사람 빛나는 트롯 응디여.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, 반짝이들 오늘도 은빛나게.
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뭐지? 고향이 어디예요?
저 진주입니다.
아, 진주구나.
경남 진주. <laughs>
아니, 저 바, 반짝이들을 반짝이들이라고 부르는 사람 처음 봐가지고. 아우, 귀엽게 또 여기서 사투리가 사, 살짝 섞여 나왔네. 어, 근데 서울말을 왜 이렇게 잘해요?
음.
나 서울 사람인 줄 알았어. 여기서 티가 났네.
감사합니다.
걸렸어, 걸렸어.
<laughs> 걸렸다.
반짝이들. <laughs> 아, 기분도 좋고 노래도 좋고 완벽한 로고송이에요.
반짝이들. <laughs>
잘 쓸게요. 내일부터 우리가 잘 편집해서 방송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